영화를 보면 오토바이에 불을 붙이면 금방 폭발하던데 실제로도 그럴까?
자, 됐습니까? 준비되셨죠? 자, 준비됐습니다.
잠깐만요. 바로 터지진 않겠지?
아, 안 터져요.
어, 붙어있어.
네, 시동이 킨 상태에서 연료통 열어놓고 불 붙여도 이게 뭐 터지진 않아요.
시동.
근데 연료통이 좀 뜨끈하기는 해요. 근데 되게 쉬웠어요, 이게. 그냥 요 구멍만 살짝 막으니까 그냥 바로 꺼졌어요. 예, 그 카브레타 쪽에 기름을 좀 배게 해가지고, 예. 그러니까 우리 영화에서처럼 오토바이에서 기름이 새는 것처럼 해서 거기다 이제 불을 붙여버리는 거예요.
아. 소화기 준비. 바람이 세서 옮겨 붙지는 않는 것 같아. 야, 이거 무섭다, 씨. 얼른 꺼. 쉽게 안 터지잖아. 야, 영화 다 뻥이네.
예, 안 터져, 안 터져.
불이 붙었는데도 뭐 터지거나 그런 거 없네.
예. 안 터져, 안 터져. 조금 뭐 그름만 있어. 잘 잘, 잘, 잘. 좋아, 좋아. 아무 문제 없어, 아무 문제 없어.